동기들은 외제차 뽑고 명품 두르고 다니는데 나는 그깟 삼십만 원 때문에 쩔쩔매야 해요. 나도 내 품이라는 게 있잖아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아들의 짜증 섞인 목소리. 그날 제 가슴에는 대못이 박혔습니다. 남편 없이 식당 설거지와 파출부 일을 전전하며 삼십 년을 버텼습니다. 퉁퉁 불어 터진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셔올 때마다 민수 번듯한 직장 들어가는 날까지만 참자 주문을 외우며 살았습니다. 드디어 아들이 국내 굴지의 대기업에 합격했을 때 저는 보상받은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딱 삼 개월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첫 월급을 탔다는데 내복 한 벌이 없더군요. 섭섭했지만 참았습니다. 그러다 살던 단칸방 월세가 올랐고 염치 불구하고 생활비 오십만 원만 보태달라고 했던 날, 돌아온 건 아들의 모진 거절이었습니다. 품위 유지. 그래요. 대기업 다니니 그게 중요하겠죠. 저는 그날부로 아들에게 연락을 끊었습니다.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구나. 밤마다 소주로 쓰린 속을 달랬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났습니다. 무릎 관절이 다 닳아 일을 나갈 수 없게 되었고 결국 월세가 밀려 쫓겨나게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들 얼굴이나 한번 보고 싶더군요. 매정한 놈이어도 자식은 자식이니까요. 강남의 으리으리한 회사 빌딩 앞 점심시간이 되자 목에 사원증을 건 엘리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다들 삼삼오오 비싼 식당으로 향하는데 제 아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두리번거리다 건물 뒤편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는 벤치 구석에서 익숙한 등을 발견했습니다. 민수야. 제 목소리에 화들짝 놀라 뒤를 돌아본 아들의 입에는 먹다 남은 차가운 편의점 김밥이 물려 있었습니다. 말끔한 양복, 소매 끝은 닳아 해져 있었고 구두는 굽이 다 나가 걸을 때마다 삐걱거렸습니다. 동기들은 외제차 탄다며 큰 소리치던 놈이 천오백 원짜리 김밥 한 줄로 끼니를 때우고 있었던 겁니다. 너 이게 무슨 꼴이니? 아들은 먹던 김밥을 등 뒤로 감추며 당황했습니다. 그러다 제 낡은 보따리를 보더니 그제야 모든 걸 내려놓은 듯 고개를 떨구더군요. 엄마, 미안. 나 사실 돈 모아. 엄마, 평생 남의 집살이 하면서 서름 당한 거 내가 알잖아. 이번에 보너스 나오면 딱 일 년만 더 모으면 엄마 이름으로 된 전셋집 해줄 수 있어. 그때까지만 나쁜 놈 소리 들으려고 했어. 아들의 통장에는 엄마 아파트라는 이름으로 일억 원이 넘는 돈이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길바닥에 주저앉아 아들을 끌어안고 물었습니다. 이 미련한 놈아, 애미가 집 없으면 어떠냐. 밥은 먹고 다녀야지. 그날 우리는 회사 앞 순대국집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아들이 제 밥 위에 얹어준 고기 한 점이 세상 어떤 산의 진미보다 귀했습니다. 비록 거짓말쟁이 아들이었지만 세상에서 가장 효자인 제 아들. 어쩌면 그 아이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뼈저리게 사랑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엄마입니다. 구독, 좋아요.